여러분의 말습관을 바꿔주는 스피치 코치 이러서라 김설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말막힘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볼 건데요. <laughs> 오늘 제가 영상을 세 번째 다시 찍고 있어요. 너무 어려워서 무려 세 번째 다시 찍고 있는데 그래도 어렵네요. 제가 원리를 설명드리려고 하지만 완전히 이해하실 수는 없을지 몰라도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이자 또 여러분을 위해서 만든 이 피디에프 도서를 통해서 꼭 여러분의 말이 정말로 편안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었을 때 공기가 원활하게 흘러야 말이 막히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공기가 어디까지 들어왔다가 어떤 길을 통해서 나갈까요? 먼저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 또 코, 입으로 나갈 수 있고 입으로도 들이마실 수 있고 입과 코를 통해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의 문제가 시작되는 입구가 세 가지가 있어요. 문이 닫혔다 열렸다 하는 입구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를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먼저 첫 번째는 성대, 두 번째는 코 바로 밑에 여기 이제 올라가는 비강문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입입니다. 이 세 가지에서부터 말막힘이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말막힘이 왜 일어날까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말막힘은 바로 내가 공기가 순환해야 되는 순간에 순환하지 못하고 어딘가가 닫혔기 때문에 말막힘이 일어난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말막힘 하면 악! 이것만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성대의 닫힘만 생각했었는데 맞아요. 성대의 닫힘이 너무 큰 원인 중에 하나예요. 제가 봤을 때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성대에서 다 잡아먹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나머지가 이제 비강문이랑 그 다음에 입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에서는 별로 말막힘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입까지 공기가 오기 바로 전에 문제를 일으키는 게 있는데 뭘까요? 발음입니다. 발음을 만들어내는 이 혀를 통해서 말막힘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막힘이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문이 원활하게 제때제때 열렸다 닫혔다를 반복해야 하고, 내가 지금 말막힘이 일어나는 이유는 이 열렸다 닫혀야 하는 그 모든 순간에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말막힘이 일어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너무 쉬운 내용을 다루고 싶었는데 오늘은 어쩔 수가 없네요. 이제 저는 여러분께 뭘 해드릴 예정이냐면 어떻게 하면 열려야 하는 순간에 이 문이 잘 열릴 수 있는가를 설명드릴 거예요.
먼저 숨을 들이마셨다가 가장 먼저 통과해야 하는 문은 성대입니다. 이 성대가 어, 잘 나와줘야 돼요. 그런데 이 성대가 긴장을 하게 되면 아, 이런 소리가 나오겠죠. 그리고 심지어 너무 심하게 긴장하신 분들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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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거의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어쨌거나 이 성대가 잘 이완돼서 소리를 보내주는 것이 모든 말막힘을 해결하는 가장 첫 번째다. 그 다음은요. 이 성대가 이완되고 나면 공기가 어디로 흐를까요? 물론 코로도 흐를 수가 있지만 가장 많이 공기가 흐르는 것은 바로 입 쪽이겠죠. 그런데 이 입으로 흐를 때 내 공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가 바로 혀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혀가 공기의 흐름을 너무너무 방해하는데 악! 악! 이런 식으로 방해를 해요. 그러면 내가 발음을 할 때 정확한 발음, 내가 소리가 안 나오니까 더 정확하게 발음해야지 라고 하면서 전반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말습관이 자꾸만 혀에 힘을 줘서 공기를 탁탁 끊어내는 것인데요. 공기를 탁탁 끊어내면 문제는 뭐냐면 공기가 끊어지는 그 순간에 공기압이 떨어지면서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런데 내가 발음을 하다가 공기가 떨어져 버리면 다시 처음부터 공기압을 형성해서 성대를 울려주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소리가 나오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 울린 성대는 멈추지 않는다. 한 번 끌어낸 공기는 떨어지지 않는다. 끝까지 내 말이 쉴 때까지 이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내 말막힘을 풀어내는 가장 기본적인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루틴 두 번째는요. 다양한 발음법이 있지만 조음 규칙에 따라서 제가 발음을 연습하시길 바라는 이유는 이 조음 규칙이 바로 공기를 탁 탁 끊어내지 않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까지는 내가 말습관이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말습관을 갖고 계셨다면 앞으로는 호흡을 보내주기 위한 말습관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정답입니다. 말막힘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걸 안 하시는데요. 바로 코로 공기를 보내는 것을 안 하십니다. 코로 공기를 보내면 콧소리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코의 울림을 무시한 채 소리를 내려고 하는 특징을 갖고 계십니다. 두 번째 공기의 문을 자꾸만 쓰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말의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발음을 하려고 공기를 올렸어요. 그런데 당연히 코에 있는 비강문이 열려서 공기가 코 쪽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내가 걔를 안 쓰려고 해, 자꾸만. 그럼 얘를 꽉 닫으면 공기가 어떻게 될까요?
이 안에서 멈추겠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받침 발음이 또 있어요. 받침 발음으로 인해서 공기를 또 막았습니다. 그러면 코문 닫혔죠? 성대 올라오고 있죠? 앞에서 혀에서 막았죠? 공기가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말이 막힌다고 느끼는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코로 가는 문을 열어야 할 타이밍에 닫았기 때문입니다. 잘 여는 방법은요, 비음 받침 발음을 반복적으로 많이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 주차 때는 뭘 하시는 거냐면요. 우리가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 쪽에 문도 열려 있고 입도 열려 있고 성대도 열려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내가 소리를 내고 있는 도중에 또 비슷한 소리를 내야 하는 경우, 이응 발음이라든가 히읗 발음이 있을 때 내가 소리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히읗 발음에서는 아, 성대 마찰음이니까 하 이렇게 또 새롭게 히읗 발음을 만드시는 패턴을 보이는데요. 사실 이 발음의 습관이 또 공기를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공기압을 제가 떨어뜨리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한번 공기가 올라오면 그걸 이용해서 발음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올라왔던 공기를 어떻게 이용해서 히읗 발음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연결을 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것이 바로 삼 주차 내용입니다. 사 주차 내용은 뭘까요? 지금까지 연습했던 것들이 어떻게 실전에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사 주차 때는 높은 음에서 그 다음에 낮은 음에서 어떻게 발음을 사용해야지 소리가 원활하게 빠져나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은 뭐냐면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이완된 소리를 원활하게 쓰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뒤쪽에 이완된 소리를 원활하게 쓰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하품 발성인데요. 이 하품 발성을 잘 들어보세요. 내가 머리로 이해해서 따라하시면 이상하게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똑같이 하려고 상상하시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듣고 그대로 따라하는 거. 처음엔 안 될지라도 두 번, 세 번, 네 번 매일같이 들으면서 따라하면 그 소리가 정말로 만들어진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네. 이 소리를 익히시는 게 이 책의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일어서라의 루틴북은요, 이러서라 닷컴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후에 결제하시고 다운로드가 바로 가능하고요. 또, 어, 유튜브에도 링크를 한번 걸어보려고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쉽게 만나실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하고 마칠까요? 내일은 더 나은 날을 꿈꾸며 자신감을 갖고 일어서라!